자면요.
네.
예를 들어 이미 선악이 분별되어져 있는 부분들, 본질적인 부분들 있잖아요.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소망온더블럭 두 번째 시간, 우리 김지연 대표님을 모시고서 함께 어, 오늘 좀 독특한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자, 오늘 김지연 대표님 나오셨는데요. 우리 인사 한번 듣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네, 어, 자기소개 좀 잠깐만 해주시겠습니까?
네, 저는 이제 두 아이를 키우고 있고요. 두 아이 다 잘 컸습니다.
네.
둘 다 이제 학생, 대학생이고요. 예, 열심히 예, 성경 암송반 교사를 하며 예, 교회 생활을 하다가 어, 이제 이 성경적 성가치관의 붕괴에 대해 이제 세상 말로 필이 꽂혔다 그러죠.
어, 어, 음, 필, 맞습니다.
필이 꽂혀서 이건 아니지 하면서 예, 잘 하던 약국을 접고, 원래 약사였거든요.
음. 약국을 접으신 거예요?
예, 이제 그리고 이제 이 일만 하게 되더라고요.
음. 왜, 아니, 약사로 계속 나오시길래, 예.
그, 그런 지가, 예, 그렇습니다. 약국 일을 못한 지는 오래되었고, 언젠가, 예, 아, 사명감이 없는데 사명감 <laughs> 아 근데 저 이거 어쩔 수 없, 제가 이제 거짓말을 못 해갖고, 그러니까 뭐냐면은 사명감이 있어서 한다기보다는요, 이제 하다 보니까 십 년 넘게, 예, 그러니까 이런 거죠.
아유, 사명감 가지시고 지금 이 일을 감당하고 계시네요. 어, 사명감이, 아유, 그러시- 예. 음, 오. 아, 그러시군요.
뭐랄까, 배가 고프면 먹는다.
네.
예, 사명감을 가지고 먹지 않잖아요.
그렇죠.
반드시 배를 불리리라 이게 없잖아요. 배가 고프니까 먹잖아요.
그렇죠. 네.
그것처럼 이, 이건 좀 아니지 않나, 이런 성가치관 교육은 좀 아니지 않나.
음,
공교육도 그렇고 우리나라 제도도 그렇고 해외는 더 심각하고.
음, 어, 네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게 무너진 성가치관이 성경적인 세계관 붕괴에 굉장히 열일을 한다는 걸 알게 되면서 야, 이건 좀 아니다 하다가 계속 이러고 있는 거죠.
네네. 음, 아, 굉장히, 또 여러 가지 강- 강의도 굉장히 많이 하셨겠네요.
예, 예.
대부분 그 대상들은 어떤 분들이 많이 강의 들으시나요?
남녀노소, 예, 그 크리스찬, non-Christian, 에브리바디 그렇습니다.
남녀노소. 어, 네. 에브리바디, 에브리바디 너무 좋습니다.
예. <laughs> 예.
저희도 지금 에브리바디에게 지금 전하고자 이렇게 나오는데 성 가치관을 통해서 성경을 이제 바라본다.
Everyone, 예, 예. 그러니까요.
이거 굉장히 저희 독특한 관점인 것 같아요.
예. 네.
어떤 의미에서 거기 그런 관점으로 이렇게 성경을 좀 이야기하시려고 하신 거죠? 네.
그러니까 어, 좀 협소하게 얘기하자면요. 예를 들어 이미 선악이 분별되어져 있는 부분들, 본질적인 부분들 있잖아요.
네. 음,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게 다양성의 영역이라기보다는 옳고 그름의 영역이 있어요.
아, 맞아요. 맞습니다.
예를 들어 낙태, 예, 동성 간의 간음, 혼의 동거, 또는 어, 또 이 성경적인 결혼 제도라든가 이런 것들에 대한 성경적인 결론은 이미 나와 있거든요.
음, 음, 예. 오, 음, 네, 맞습니다.
근데 이미 결론 내려져 있는 거, 예를 들어 이 뭐 성가치관이 아니라 할지라도요.
음,
예를 들어 도둑질이 죄다.
음, 그렇죠.
이건 계명에 의한 거죠. 하나님의 말씀인 거죠.
음,
근데 어, 크리스찬들이 모여갖고 야, 도둑질이 죄야 아니야?
음,
이거를 토론하고 있는 것 자체가 불경스럽죠.
그렇죠. 그건 말이 안 되는 거죠.
이건 다양성의 영역이 아니기 때문에 토론할 수가 없어요.
음, 맞습니다.
결론이 나 있기 때문에 어떻게 도둑질을 막을지를 얘기해야지.
음, 음, 맞습니다.
최소화할지, 어떻게 회개할지를 얘기해야 되지.
음,
그러니까는 근데 지금 문제는 뭐냐면 성가치관도 이미 결론 나 있는 것들 간음하지 말라고 했는데, 야, 그래도 합의하에 하는 건 괜찮지 않아?
음, 맞습니다. 네.
간음도? 이 분위기가 돼가는 거예요.
음, 음, 그렇네요.
그러니까 이게 토론 주제가 될 수 없는 것들을 다양성의 영역으로 던져놓고, 아, 너는 음, 동성 결혼하고 싶어?
음. 네.
나 이성 결혼할래. 이걸 다양성이라고 말해버리는 거.
음. 네.
그러니까 한 남자와 한 여자의 연합을 결혼으로 말씀하고 계시고, 여러 군데에서 어, 동성 성행위 호모섹슈얼을 금지하고 있는데도, 그러니까 그건 그거고 나는 아니고, 다양할 수 있잖아.
맞습니다. 네. 오. 음. 맞아요.
아주 본질적이고 옳고 그름의 영역인 걸 매우 비본질적이고 다양성의 영역인 것처럼 바꾸는.
음.
근데 그때 이제 전환할 때 좀 필요한 용어들이 있죠. 인권, 다양성, 성적 자기 결정권, 존중과 배려.
아. 오, 그렇네요. 음.
예, 그리고 이제 인권, 이런 좋은 거 다 갖다 붙이니까 어, 존중과 배려 속에서 서로의 인권을 존중하면서 성적 자기 결정권에 따라 주어진 기쁨을 다 누리고 원치 않은 임신과 성병만 조심할 수 있다면, 인간이 합의하에 경험하는 것들에 대해서 하나님은 껴들지 마세요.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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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인본주의적인 가치관이 그대로 본질적인 문제까지 엎어버리는 거죠.
네. 음, 그렇네요.
어떤 분들은 이걸 뭐 젠더 이데올로기, 뭐 성혁명, 퀴어 운동, 성평등 운동 여러 가지 용어를 써서 설명하는데, 한마디로 요약하자면은 하나님의 질서에 대한 본격적인 아주 그리고 어, 집요한 대적이죠.
어. 음. 네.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 소돔과 고모라 때보단 낫잖아요. 이런 분들이 계신데, 소돔과 고모라는 가만히 보면은 개인적인 성적인 죄악이 굉장히 관영했던 도시죠.
어, 그러니까요. 음.
그런 상황이면 지금은 그 정도를 넘어서서 법과 제도를 동원해서 아예 동성 결혼 제도를 두고, 그리고 성매매 제도를 합법화시키고, 그러니까 그리고 이제 낙태를 합법화시키고, 낙태도 의료보험 되게 하고, 성전환 수술도 의료보험 되게 하고, 동성결혼을 합법화시켜서 줄에서를, 줄에 서야지 되고, 이런 걸 반대하는 사람을 혐오자로 몰아붙이자.
네. 음. 네. 음. 예. 음. 네. 음. 음. 그러니까요. 그렇네요. 요즘 시대가 그렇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동성애가 죄가 아니라 동성애를 죄라고 말하는 그 인간이 죄인이야.
네. 와, 맞아요.
이런 식으로 역차별법을 만들고, 그러니까 단순히 개인적 죄악이 관영한 것으로 끝나지 않고 공식적인 제도를 다 동원해서 간음의 이런 이제 제도화, 법제화.
그렇네요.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그때와 좀 차원이 다른 혁명적인, 예, 성혁명이라고 하죠, 이건.
그러게요. 성혁명이란 말을 쓰셨어요.
예, 글로벌 이제 뭐, 섹, 뭐 섹슈얼 레볼루션 이런 말들이 있어요.
네. 네.
그 가브리엘 쿠비라고 하는 분이 쓴 책 제목이 예, 그런 이제 성혁명이라는 책인데요.
오. 네. 음.
이제, 이제 제가 이제 한국적으로 좀 이걸 재해석해 보자면, 기존에 하나님이 죄라고 하던 것들을 인간이 더 이상 죄가 아니라고 말하고 제도화까지 하는 건 이게 되게 심해지는 거죠.
음. 네. 음. 그러네요.
적어도 옛날에는 성매매 하면서 이건 부도덕한 거야 라는 생각이라도 했지.
음.
근데 지금은 성매매가 오십삼 개국이 합법이거든요.
음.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성매매가 합법화된 나라들은 이제 인신매매도 증가하고 굉장히 문제가 많이 생기고 있습니다.
그렇게나 많이 합법이요? 아, 아, 그렇군요.
어쨌든 하나님께서 죄라고 한 걸 인간이 죄가 아니라고 말하는 순간에 우리가 성경적인 직관력을 가동해 보면은 어, 재앙이 임하고 벌 받는 거는 이제, 이제 기정사실인데, 예, 이제 됐고 난 믿지 않아 라고 말하며, 예, 굉장한 실험 정신을 가진 건지 모르겠지만 어, 실험적으로 지옥 가보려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즉 그걸 제도화하고 제도화되고 나면 교육에 그대로 들어가죠.
네. 음. 음. 맞습니다. 음. 네. 네. 음. 그렇네요.
그래서 지금 학교 성교육도 그러니까 어, 이렇게 교육하죠.
그러게요, 그러게요. 네.
성경험은 배우자랑 하는 게 아니야 라는 메시지가 은근하게 들어가죠.
음. 오.
존중과 배려 속에서 합의한 사람과 하는 거야.
예. 음. 네.
우리가 잘 떠올려 봐야 돼요.
야.
합의한 모든 사람과 성경험해도 되는 그곳이 소돔과 고모라였어요.
그렇네요. 돌아보면 그렇네요.
그게 이성이 됐던 동성이 됐던.
음.
그래서 아이들에게 이 하나님의 룰을 깨지 말자. 모든 사람은 혼인을 귀히 여기고 침소를 더럽히지 말고 간음하지 말고 배우자의 품만 좋게 여기라.
음. 네. 네.
독신의 은사와 사명을 기독교인도 굉장히 소중하게 보지만 그러한 사람 아닌 다음에야 음욕의 죄를 피하기 위해 아내 두라 배우자 두라고 했잖아요.
맞습니다. 음. 음.
그래서 음, 정통 기독교 성교육을 표방하는 노빠꾸 성교육, 기독교 성교육을 표방하는 저희 에이랩 아카데미 같은 경우에도 결론적으로 간음하지 않기 위해서 결혼하는 것을 기독교는 비참하게 보지 않는다.
음. 음.
생육 번성뿐만 아니라 간음하지 않기 위한 필수템으로서 그리고 배타적 충성의 훈련장으로서 결혼의 대체품은 없어요.
음. 그렇네요. 음. 네. 네. 어, 그렇군요.
그래서 하나님은 창조 원형 안에 결혼 제도를 빡 주셨고 인간이 도입한 제도가 절대로 아니고, 예.
음. 음, 너무 맞습니다.
하나님께서 딱 이 아담과 하와가 본래 배필이었잖아요.
음, 맞아요.
그리고 그게 보시기 좋았던 원형이고 그 상태여야 생육 번성 충만 정복 다스림의 명령도 진행이 될 수 있는 굉장히 원형적인 모습으로 인간이 아주 옵셔널하게 도입하고 말고 한 게 아니고요.
음. 네. 음. 네.
근데 지금 성혁명을 굉장히 이 주창해 오거나 실행해 왔던 분들을 보면은 예를 들어 미셸 푸코나 이런 분들을 보면은요, 프로이트 이론을 굉장히 잘 추종했던 분들이고 인간의 이제 쉽게 말해 우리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인간의 궁극적인 희락이 천국 소망이 되는 것이 아니라 리비도다, 성적 만족이다.
예. 음. 네. 음. 음. 어.
그러니까 이게 없으면 이것도 뭐 nothing이 될 수 있는 거죠.
네.
일부 일처제에 대한 어떤 굉장한 이제 어, 폄하, 의심을 불러일으키고 이게 원래 원형적으로 말씀에서 그리고 이제 태초의 모습이라는 걸 잊게 만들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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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군요. 네.
아, 그래, 아, 그렇구나.
음.
그러니까 사실 이걸 주창했던 미셸 푸코 같은 분들은 한두 분은 아니지만 이분은 실제로 본인이 주장했던 대로 모든 성적 자유를 아는 이름으로 방종을 누렸고 에이즈에 걸려 사망했고 소아성애로도 유명했고요.
음. 그래요. 어, 그래요?
이제 그런 분들은 자신의 모든 끌림에 솔직하자는 부류입니다.
음.
근데 사실 우리는 성경적으로 봤을 때 멸망에 돌아가는 끌림이 있고 생명의 길로 가는 간절한 기대와 소망이 있는데 모든 끌림이 타당한 게 아니라 눈 뽑아가며 싸워야 되는 끌림이 있고 정말로 내 간절한 기대와 소망에 배선을 해야 되는 게 있고, 근데 어, 이 기준, 이게 그렇게 멸망의 도냐 생명의 도냐, 이 기준을 우리는 계명 말씀으로 잡고 있는데 이제 그게 아니다.
네. 맞습니다. 네. 음. 음. 맞습니다. 음. 네. 음.
그게 아니고 인간이 합의하에 결정하는 거다.
음.
그러니까 존중과 배려 얼마나 좋은 단어입니까?
아, 참. 그러게요.
그러니까 인간이 존중했으면 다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학교의 성교육 시간에요.
네.
가장 최종적인 나중에 도출되는 단어가 존중이에요. 그러니까 존중하에 했으면 다 괜찮은 거죠.
오. 야.
그러니까 아이들이 존중 없이 남의 신체를 함부로 터치하면은 성적 자기결정권을 침해한 것이기 때문에 성폭력이야.
음. 음. 네.
그러니까 나쁜 거야. 남의 성적 자기결정권을 침해하면 안 돼.
음.
존중해야 되잖아 라고 아이들한테 교육하고 거기서 나아가 한마디 더 하죠.
야.
그런데 존중하여 하는 건 괜찮아.
음.
그러니까 아이들은 존중하여 하죠.
음, 그렇죠.
예, 성경험을. 그런 식으로 일탈이 많아지게 되는 겁니다.
야.
어쨌든 뭐 성적 자기 결정권을 잘 실행했더니 내, 내가 행복해지냐.
네.
실제로 해외 논문도 그렇고 우리나라 보고서에도 보면요.
네.
아이들이 십 대 때 진짜 학교에서 배운 대로 합의하에 성경험하고 나면 행복해지냐.
음. 네.
아니라는 통계가 어, 목사님도 뭐 이미 제 책을 가지고 계셔서 잘 아실 것 같긴 한데요.
음, 네.
예. 십 대 때 성경험을 한 아이들은 이제 미국 통계에 따르면 훨씬 평생에 걸쳐 저학력이 되고 빈곤해지고 낙태를 하거나 성병에 걸리거나 결혼이 파탄날 확률이 급증했어요.
예. 아. 그게 통계적으로 나와 있는 거죠.
그렇죠. 근데 헤리티지 재단 통계인데 우리나라에서도 최근에 이천이십 년 통계에 따르면 십 대 때 합의하에 한 아이들 행복해지는 게 아니고 남학생, 여학생 모두 스트레스 수치가 높아지고 우울 호소하고 자살 충동까지 심해지고 행복감은 떨어졌다.
음. 네. 음. 음. 네. 아, 그래요. 네. 음. 야.
재밌는 게 이게 육만 칠천 명 대상으로 성경험이 있는 아이들에게 익명으로 조사한 건데 남학생도 이렇게 대답을 했다는 거죠.
아, 그래요? 네. 남학생조차도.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는요, 믿지 않는 아이들이고 심지어 대다수가, 즉 어쨌든 믿는 아이든 믿지 않는 아이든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고 하나님의 룰을 깨고 나면은 dignity가 손상이 돼요.
음. 음. 네. 음.
본인이 인지적으로 조망을 못한다 뿐이지 난 하나님의 룰을 깼어 라고 믿지 않기 때문에 조망 능력이 없는 거지.
그러네요. 음. 음. 네. 음.
찜찜한, 그러니까 어, 긍지 체계가 완전히 박살이 나는 거죠.
네. 그렇군요.
그래서 그 아이들이 하소연을 해요. 나는 합의하에 학교에서 배운 대로 했는데 아, 왜 경험하기 전에 내가 그립죠?
음. 어.
그러니까 그건 굉장히 성경적인 직관력을 가동해 본다면 당연히 계명을 깨고 간음을 했는데 행복해지겠니?
음. 음.
그렇죠?
맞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아이들에게 성경적인 성가치관 교육을, 인간의 유일한 성의 지평은 결혼제도다.
음. 음.
독신의 은사 아닌다면 정말로 네가 인본주의적 비혼주의를 품고 살지 않기를 바란다.
아, 너무 중요해요. 네.
상, 어지간하면 창세기부터 순종하고, 아니 뭐 순종하려고 했는데도 뭐 결혼이 어렵다 뭐 어쩔 수 없겠다마는 아예 마음 먹기를 요즘 아이들은 비혼주의.
네. 네. 그러게요. 그 얘기 굉장히 많이 듣습니다.
그렇죠. 예, 그냥 뭐 맛집이라 맛집 다 가고 여행지란 여행지 다 가고 자고 싶을 때 자고 먹고 싶을 때 먹고 일어나고 싶을 때 일어나고.
오. 음. 음.
그리고 뭐 내가 번 돈 다 나를 위해 쓰고 내가 쌓아보고 싶은 스펙 다 쌓고 팔십억 인구 중에 사십억이 이성인디 다 만나보고, 그러니까 노세 노세 내 삶의 온전한 주인 노릇을 효과적으로 하기 위해서 비혼을 선택하는 건 신본주의적 독신의 은사와는 전혀 다른 거거든요.
음. 오. 네. 음. 그렇네요. 음.
근데 이제 교회 안에서조차도 제가, 제가 제일 심각하게 생각하는 건요, 그런 생각을 품고 있는 애들이 아니고요, 양육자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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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면요, 엄마 결혼해야 돼요? 이렇게 애들한테 이제 애들이 이런 질문할 때요, 어머 우리 중이 또리가 이런 질문하네
그러네요. 네. 음. 음.
라고 말하며 내 말이 뭐하러? 이렇게 얘기를 해버린다는 거죠. 그러니까는 이 부모님조차도 이 성경적인 초록불을 모르고 빨간불인지 초록불인지 분별을 못하고 자신의 경험을 투사하면서 고생 덩어리다, 바가지다 이런 얘기를 하면, 아 역시 챗지피티나 네이버나 구글이나 포탈이 말해주는 거랑 엄마랑 별반 차이가 없네.
음. 그렇네요. 음. 음. <laughs>
나를 위해 가장 많이 기도하고 나를 위해서 가장 많이 예, 하나님께 무릎 꿇었던 그 생명의 근원 되시고 날 낳아주신 분이 저렇게 말하니 어, 답이 없네.
음. 음. 그렇죠. 네. 음. 음. 아.
그런가 보다. 그러니까 아무리 세상에 이렇게 얘기해도 우리는 가이드라인 자체는 성경적인 분별이 이미 끝나 있잖아요.
음. 음.
그렇죠? 이것은 다양성의 영역이라기보다는 이미 성경적 방향성이 정해져 있는 거기 때문에 뭐 본인 결혼 생활을 투사하려고 하지 말고 어, 정말로 하나님께서 원형적으로 주신 제도이고 결혼 제도는 또리와 같은 사람이 많아지기를 하나님은 바라지, 생육하기를 바라지.
그러게요. 그러니까요. 음. 네. 음. 어, 그러네요.
그래서 우리 또리의 결혼을 응원하고 그를 위해 정결한 삶을 잘 살아내고 정말 모든 사람은 결혼을 귀히 여기고 침소를 더럽히지 말고 간음하지 말고 배우자의 품만 좋게 여기는 그런 정결한 삶을 살면 복받고 즐겁단다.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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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게 주님께서 주신, 이게 사실 일 분도 안 걸리는 강론이에요.
아. 그 너무 너무 중요한 얘기를 해주셨어요.
그렇죠. 근데 이제 뭐냐면요, 초록불이든 빨간불이든 너 알아서 건너라, 존중과 배려한다.
예. 그러니까요. 음.
이게요, 존중과 배려가 아니라 방임이거든요.
그러니까요. 성경적 가치관들이 그런 말로 자꾸 이렇게 깎이는 부분이 아쉽네요.
예. 나는 비록 빨간불 때 건넌 적이 있었다 치더라도 애들한테 초록불 때 건너라고 강론해주고, 내가 빨간불 때 건넜더니 얼마나 후회됐는지 몰라, 죽을 뻔했어 라고 얘기해 줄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초록불 때 건너라고 말해줘야 되잖아요.
음. 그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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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지금 성경적인 성가치관도 이미 결론이 나 있는 영역들조차도 마치 어, 뭔가 쿨해 보이는 부모,
음. 네. 아, 그 굉장히 큰 문제네요.
예. 열린 부모, 멸망의 도로 확 열린 부모, 예.
맞아요. 자녀에게 미움받지 않는 부모.
그렇죠. 근데 아이들이 아멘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성경적인 강론해 준 게 심령에 새겨지거든요.
음. 너무나 중요하죠. 맞습니다.
특히 제가 말씀드린 그런 성경적인 성가치관은 막 지리멸렬하게 오래 얘기하지 않아도 아이들이 정말 성장하고 가치관이 형성되고 블럭이 쌓여갈 때 옳은 블럭이 들어가야 되잖아요.
네. 음. 네, 네. 예, 예.
순살 아파트가 되면 안 되잖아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근데 부모님들이 순살 아파트를 짓고 있다.
음,
그래서 아이들은 끊임없이 학교에 의해서 또는 문화에 의해서 넷플릭스와 가요와 갈 때까지 가보자, 오빤 강남스타일 이런 거에 계속 눈과 귀를 점령당했는데 그래도 혹시나 해서 부모님한테 물어봤더니 부모님까지 이제 그런 답 없는, 예.
음. 네. 음. 아, 그러니까요. 음, 그러니까요. 음, 예. 맞습니다. 아우, 이제 그 심각성을 좀 알 것 같아요. 이런 질문들이 굉장히 많이 받는데 사실은 저희가 이렇게 명확한 대답을 해줄 수는 없었거든요.
예. 예.
이게 왜 나쁜 건데? <laughs> 그럴 때마다 참 어려워요.
사실 부모님들은 아이들이 이미 사고를 치거나 일탈을 했을까 봐 바른 말을 못하는 분도 계셔요.
그, 아, 그래요.
그래서 분명히 성경적 성교육은 결론적으로 아이들이 죄를 피하려다가 하나님을 피하면 안 되니까 회개의 통로를 확실하게 제, 제시하거든요.
네. 아, 그렇군요. 회개의 통로가 중요하네요.
진짜, 그렇죠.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치겠다.
네, 맞습니다. 음, 맞습니다. 네.
그래서 또리야, 혹시 주변에 사고쳐서 괴로워하는 친구들이 있다면 빨리 소망교회로 오라 그래.
음,
그리고 빨리 예수 믿고 구원받고 회개하고 눈 뽑아가면 이제 죄랑 싸우는 거다 본격적으로.
음, 너무 중요합니다. 네. 아, 너무 중요하네요.
그래서 힘을 실어줘야 되고 아내가 회개하여 흰 눈보다 더 희게 양털보다 깨끗하게 기억조차 하지 않으시고 사하시는 하나님을 만날 수가 있구나.
네. 음, 네. 맞습니다.
아니 분별을 해야지 회개를 할 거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음, 맞, 네.
이게 빨간불인지 초록불인지 이미 결론 나 있는 걸 다양성의 영역으로 끌어붙여서 어, 너와 내가 다르군이야.
그러니까요. 음, 그게 너무 심각해요.
예.
음,
그래서 학교 성교육은 이미 여가부가 장악을 했고 교육부는 힘을 잃었습니다.
네. 음,
교육부의 입장은 절제력을 갖추고 십 대 발달과업에 맞게 아이들 키워야 된다는 건데 여성가족부는 십 대도 성적 존재이므로 성적 자기 결정권에 따라 성적 자유를 누리자.
어, 어, 너무, 예,
이미 십 년 전에도 뭐 이제 이런 의견서를 제출하고 그래서 이제 반발이 많았죠.
예,
예, 동성애나 성전환을 옹호하는 책들을 여성가족부가 나다움 책장 안에 포함시켜서 만 개의 학교에 비치하도록 예, 권유하고 뿌리기도 하고, 그래서 학부모들은 저렇게 길거리에 나와서 시위를 하고,
그렇군요. 음, 음. 동성애 관련 찬성된 책들이요?
예, 그러니까 예를 들어 아, 예, 아빠 권리 선언문, 엄마 권리 선언문 뭐 이런 그, 그런 책들이 있, 저도 가지고 있는데요.
그런 책들이 있어요? 그런 책들을, 예, 예,
여가부 예, 나다움 책장 다 가지고 있습니다. 저도 그런 이제 단체 법인 대표니까요.
어,
근데 보면은 그 십오 장에 보면은 아빠의 이혼할 권리, 그리고 남자끼리 사귈 권리가 나와요.
음, 네.
근데 그게 남자끼리 그냥 우정을 나눈 장면이에요.
어, 네, 어,
그렇죠? 그래서 이제 학부모들이 이제 그걸 이제, 이제 좀 이제 일목요연하게, 야, 게이 되는 게 사람 권리냐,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아니, 그러니까 동성애를 찬성할 사람은 찬성해라마는 반대할 사람은 반대할 자유도 남겨둬야 되는 거 아니냐.
음, 네. 윤리적으로도 조금 맞진 않는 것 같은데. 음, 그러니까요.
우리 가풍이 안 맞는 교육을 왜 강요하냐, 여가부가.
음, 음, 음,
우린 여자끼리의 결혼, 남자끼리의 결혼 지지하지 않아. 그러니까 엄마 권리 선언 그 책에도 보면은 엄마가 이혼하고 이제, 이제 약간 이상하게 멜랑콜리하게 이제 여자와 사귀는 그런 권리가 나오고 딸의 그런 권리, 그러니까 엄마, 아빠, 딸, 아들이 각각 책이 따로 있어요.
음, 음. 그 권리가 나와요.
그리고 이제 뭐 하, 입에 좀 담기가 그런데,
어, 그게 여가부에서 그런 책들을 만들었다고요?
근데 이제 그게 왜 그런 것들이 이렇게 거세게 요즘 많이 나오냐면은요, 여가부가 그 책을 나다움 책장으로 추천한 거죠.
음, 네. 음,
해외 책을 번역한 걸 그대로.
아, 그 해외에서 나온 책들을.
예, 근데 이제 지금 이 이른바 포괄적 성교육이라고 했어요.
음. 예.
동성애와 성전환을 옹호하고 십 대 간에 합의한 성, 합의된 성경험은 지지하는 그런 이제 이른바 이제 반성경적인 성교육 방향성을 가진 포괄적 성교육 가이드라인을 유네스코와 유니세프가 지지 이제 발표했고 이천십팔 년도에 업데이트했습니다.
음. 아, 세계적으로도 이렇게.
예.
그럼 그런 것들이 공공연하게 지금 현재 공교육에서도 이루어지고 있는 건가요?
그렇죠.
대한민국, 우리나라에서도요?
그 포괄적 성교육 가이드라인에 유니세프, 유네스코 이 이름이 그냥 들어가 있어요.
네.
들어가 있고.
이게 굉장히 윤리적으로도 사실 우리 아, 한국인의 정서와도 잘 맞지 않는 내용이기도 한 것 같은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게 된다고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그래서 기독교인이 아니어도 그런 교육에 반발하는 학부모는 많이 있고요.
예. 그러니까요.
이게 패륜이냐 아니냐, 그걸 자꾸 다양성의 영역으로 가자고 얘기하는 건데, 그러면 그렇다 쳐 백 퍼센트 그걸 다양성이라 치더라도 그게 다양성이라면은 모든 학부모들에게 또는 모든 아이들에게 동성애나 성전환을 옹호하는 책을 강요하면 안 되죠.
예. 네. 네. 음. 그렇죠.
백 번 양보해서 이걸 다양성이라 쳐요.
맞아요.
우리는 그게 다양성이 아니죠.
맞아요. 그, 맞아요.
이건 회개해야 되는 죄다. 아니면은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다.
음.
초록불 빨간불인 영역이 분명히 있으니까요.
그러게요. 음.
그러니까 이거는 굉장한 역차별이고, 예.
그러니까요. 역차별 이야기도 참 많이 나오긴 했는데.